안녕하세요, 카스톨입니다. 자, 서울에서 방문해주신 베라크루즈 차량입니다. 전에 사용하시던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탈거해 갖고 오셨네요. 문제는 배선이 하나도 없다는 거. 자, 기존의 순정 내비는 트윅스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네요. 자, JBL 사운드 장착된 옵션 차량이고요. 자, 배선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배선으로 맞춰서 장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베라크루즈 튜익스 내비 탈거하고 안드로이드 올인원 시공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제품은 카나로 엑스프로 전에 차에서 탈거하신 거 그대로 이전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공조기 표시 잘 되고요. 자, 순정 시계도 잘 보이고, 자, 유심은 이쪽에 넣어놨습니다. 자, 유심 지금 현재 잘 터지고 있죠. 아까 이거 안 터져가지고 고객센터에 전화하고 좀 애를 먹었네요. 자, 유심 연결됐기 때문에 뭐 유튜브나 이런 거 다 잘 되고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는 순정 후방 카메라 연동해 드렸고요. 자, 유심 연결됐기 때문에 티맵도 잘 되고 있죠. 자, 서울에서 방문해 주신 베라크루즈 안드로이드 올인원 이전 설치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